이제 1분 남았습니다. 1분 남았는데 이제 2024년과 2025년을 향하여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찬양드리는 그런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찬송가 550장, 새찬송가 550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아멘, 아멘. 2025년도 이 새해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이제 2025년도 3초 남았습니다. 3초. 이 하나님께서 이 빌립보서 4장 이 말씀을 통하여 2025년도에는 우리가 정말 세상이 가져다주는 그런 아픔과 고통과 많은 문제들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잠식당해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다만 무엇을 하라고 하셨냐면 모든 일에 우리가 하나님과 서로 인격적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감사와 기도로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어떻게 아뢰라고 하십니까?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하십니다. 그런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다 아뢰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마음을 주시냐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리고 아무것도 행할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평강, 하나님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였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는 그 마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을 지켜주시고 그리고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긍휼의 사랑으로 다 덮어주셨을 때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되어 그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2025년 새해 첫날 그리고 가장 시작되는 이 시간에 하나님께 우선적으로 내어드린 우리의 모든 삶들이 하나님께서 이미 하시고 축복과 은혜로 다 덮어주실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2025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리옵나이다. 2025년 이 밝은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첫걸음 내딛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집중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결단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여지는 그리고 복되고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삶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